보시다시피 맹금네 주저인 감자돌이로 감자칩 만들기 하고 있는데 제가 끊겼어요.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제가 먼저 어떻게 만드냐면 감자를 준비해요. 제가 감자 3개를 준비했거든요. 근데 저만큼밖에 못했어요. 3개를 먼저 준비하면 돼요. 3개를 준비하고 다 깨끗이 씻어요. 저 경상도말 좀 잘해서 3개를 다 씻고, 3개를 다 씻었으면 그 갈색 껍질을 벗겨요. 아, 기절시켜요. 기절을 팍 시키고 깎아요. 아, 기절 안 시켜도 돼요. 저 기절시켰어요. 네, 깎아요. 그래야지 안 아프게 되지. 깎고. 아, 제가 어제 11시 15분에 영화 소원을 TV로 봤거든요. 그 어제 본 거는 소원인데, 어제도 봤으니까 총 두 번을 봤어요, 소원을. 영화관에서 옛날에 보고, 어제도 TV로 보고 그랬어요. 진짜 실제로 있었던 일이 나영이라는 애가, 제가 그 나쁜 놈은 감옥에 있겠죠. 진짜 일이니까. 오늘 그리고 다 깎았으면 또 깨끗이 씻어야 돼요. 그래야지 더 맛있게 되죠. 그리고 잘게 얇게 썰어요. 전 되게 못 썰어서 막 네모나게 아니면 막 두껍게 두껍게 한 건 다 버렸고, 막 이렇게 반으로 잘라진 거는 동그란 모양으로 싹둑싹둑 잘랐어요. 저만큼밖에 못 잘랐어요. 그리고 차가운 물에다가 수분을 빼줘요. 좀 미지근한 차가운 물에다가 수분을 빼줘요. 한 1시간? 30분? 그 정도 빼줘요. 저 지금 30분도 안 됐어요. 그리고 저 지금 이렇게 빼주고 있습니다. 빼주고 있죠? 이게 다 빼줬으면 저거를 식용유에다가, 그 후라이팬 알죠? 거기다 식용유 되게 많이 해야 돼요. 맹그님, 유튜브에 맹그라고 쳐봐요. 그럼 감자칩을 만들자라고 써져 있어요. 그거 누르면 진짜 식용유 많이 쓰고 거기다가 다 부어요. 그리고 먹어요. <laughs> 근데 제가 못 말했는데 저거 있잖아요. 저거를 30분이나 1시간 뒤에 물 안 묻은 물티슈에다가 탁탁탁탁 물기를 다 빼주고 식용유에 넣어야 돼요. 그러면 끝내겠습니다. 다 되면 못 올릴 텐데 그래도 다 만들면 댓글로 맛있다거나 제 입맛에 잘 안 맞으나 그런 거 말할게요. 안녕.